안녕하십니까. 대양냉동엔지니어링 김인술입니다. 오늘은 이 조직배양실 배양대에 불이 켜지고 형광등이 켜지고 꺼지는 컨트롤러 고장이 나서 지금 응급으로 우리가 이십사 시간 타이머로 의해서 불이 켜지고 꺼지게끔 지금 회로를 구성을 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는 켜져 있는데요. 음, A그룹이라는 게 켜져 있습니다. 마그네틱 보면 배양대 A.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돌려서 전역을 딱 꺼보면, 자, A그룹이 꺼지고 불이 지금 한쪽이 나갔습니다. 다시 켜보겠습니다. 지금 열한 시 한 삼 분 정도 되니까요. 맞춰서 열 시, 열한 시 한 삼 분 정도 되네요. 어, 지금 한, 자, 이 정도에 지금 맞춰놨습니다. 맞추니까 A그룹 켜져 있죠. A, B, C. 자, 이렇게 응급으로 지금 컨트롤러가 지금 오래돼서 당장 수리가 어렵다 그래서 지금 컨트롤러 대신, 어, 배양대 형광등을 켜고 끄는, 음, 재상 타이머라고, 우리가 냉동에서는 재상 타이머로 쓰지만 여기서는 이십사 시간 타이머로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